오빠 개미 뚜루루뚜루 잘생긴 뚜루루뚜루 땅굴 속 뚜루루뚜루 오빠.
그 정도까지는 안 가도 돼요, 쌤. 그 정도까지는 안 가도 돼요. 그냥 고개 방향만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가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니까 제가 먼저 가 있으면 안 될까요?
<laughs> 아, 그래, 알았다. 아, 맞아, 맞아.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못하는 게 없네.
아, 그러니까 말입니다. 우와, 오늘도 우리 개미나라는 평화롭네요.
내 덕인가? 다 우리 일대 여왕님께서 나를 똑똑하게 낳아주신 덕이지. 아, 물론 내 날개 <laughs> 너무 띄우지 말게나. 하루 이틀 일도 아니지 않은가. <laughs>
아니!
나 같은 천재일수록 이 겸손함을 유지.
하나, 둘, 셋, 액션!
둘, 셋.
실제 상황입니다.
아직 안 눌렀어요. 하나, 둘, 셋.
실제 상황입니다.
쌤 잠시만요.
아이씨.
까지만 세고 시작해주세요. 왜냐면은 이게 초반 음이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개미나라 모든 개미들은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식량개미님이시군요. 여긴 어쩐 일이세요?
여기 병정이랑 수상한 녀석 오지 않았어? 잠겼어. 하지만 괜찮아.
에?
아이, 잡히기만 해봐.
아, 근데 그들은 왜 찾으십니까?
그 녀석 때문에 스타개미가.
네?
아니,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역시 이 녀석 거기서!
그래 그래 아가야. 세상에 태어난 건 아가 아들과. 아휴, 이제 막 재웠는데. 응, 부화전 알들과 막 부화하는 애벌레들이 있어서 조용히 해야 해. 오, 아가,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태어나서 참 다행이구나.
아까 돌봄개미님께서 아가라고.
형구야, 나에겐 막 깨어난 어른 개미도 아가지. 내가 키우는 걸?
아, 안 보여. 아, 안 돼.
땅깡 땅깡.
너 누구야? 아, 따가! 아, 따가!
큰 아기 개미구나.
땅깡.
아니에요. 그건 아기 개미가 아니라 애벌레들을 잡아먹는 땅강아지예요.
땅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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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깡.
우리 도망치지 말고 모두 힘을 합쳐요.
하지만 어떡해?
신기한 개미! 개미나라의 손님을 위협하고 도주하다니 여왕님께 고하고 처분을 받도록 하겠다.
안 돼!
이리 와!
안 돼!
가자!